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남 산안사 자일은 사바세계 남서는 다 몽중살 없을 소냐 몽중살 풀고 가자. 살 바깥마당엔 벼락사 내외지간 외국신 내급 남도 단오축제 사바세계라고 해.
네. 자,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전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제 거행, 내빈 인사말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결성면 문화재 보호회 부회장 김윤태 인사드립니다. 내주시기 위해 원근 각지에서 이렇게 서, 에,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선경 어, 홍성군의회 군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최진호 홍성군 주민자치협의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풍원 홍성군 도서회장 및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유영길 이천범 결성농협 조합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화연 새마을협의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정종수 수찬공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하성 서울 화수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윤 동래정씨 홍성군 회장님 재관으로 수고해 주시며, 정은구 삼가공파 회장님.
이틀 이렇게 큰 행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우리 회원들도 그렇고 많이 지쳐있고 저도 어, 허리가 좀 이렇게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결성면민 여러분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특히 에, 이종화 도의원님 또 최선경 의원님도 이렇게 오셨나요? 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또 정치분 중 어, 우리 아헌관으로 참석하신 정윤 어, 사회복지 홍성군 협의회장님을 비롯한 또 동네 정치 대종종 정형수 회장님을 비롯한 정치 문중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리고 유영길 면장님을 비롯해서 결성 또 사회단체장님 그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이 제례는 신목대제는 정구령 현감님께서 이렇게 그 회화나무를 기념식으로 심어서 이렇게 그 옛날에 그 천구백삼십오 년 그 야마구치 여기 지서장이라고 할까요? 그분이 가지를 쳐가지고 덩어리 됐다는 이렇게 유래가 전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 결성 면민과 또 여기 정치 문중의 안녕을 빌기 위해서 이렇게 신목대제를 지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오늘 정중히 신목대제 임해 주시고 여기 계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좋은 일만 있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목 제례에 앞서 헌관 및 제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초헌관의 유영길 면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헌관의 정윤 동래정씨 홍성지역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종헌관의 최광돈 결성농협보존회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집례는 제가 맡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충문의 박복선 고문님, 좌집사의 송철균 부회장님, 우집사의 이건국 회원님, 후보집사의 김현만 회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점시가 있겠습니다. 점시는 초헌관으로부터 진설 상태를 살펴보시겠습니다.
강신례, 강신례가 있겠습니다. 초헌관은 제전에 나가 부복하시오. 헌관은 분향하시고 일어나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재배하시오. 평신. 초헌례. 다음은 초헌례가 있겠습니다. 헌관은 좌우에 좌우잔에 헌작하시오. 좌집사는 잔을 내려 헌관에게 드리고 우집사는 술을 따르고 헌관은 잔을 받아 신위전에 올리시오. 보축. 대축은 독축하시오. 제관 헌관들께서도 예, 무릎 꿇고 예, 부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유 세차 갑진년 오월 신축사 오일 단오 그이라 결정면전 소구 남무 능명능무 삼십오 년 일인 야마구치 비서 이오 원모 희소청결 전생우조 근예근고 원근삼재 불복난상 수군 전령.
헌관과 제관은 재배하시고 참배객은 선체로 보수경례하시면 되겠습니다. 배례는 상월에 맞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배, 흥, 평신. 다음은 헌주가 있겠습니다. 후보 집사는 첫 잔을 본 신목에 세 번 헌작하시고 다음 잔은 작은 나무에 헌작하시오. 참배객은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헌례. 아헌관은 제전 앞에 복위하시오. 좌집사는 담배잔을 내리고 헌관에게 드리고 우집사는 술을 따르시오. 아헌관은 잔을 받아 신위전에 올리고 일어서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재배하시오. 평신. 아헌관은 복위하시오. 종헌례. 종헌관은 제전에 부복하시오. 좌집사는 잔을 내려 헌관에게 드리고 우집사는 술을 따르시오.
앞으로 나오시죠. 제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 서 계시면 됩니다. 사신례는 일동 재배하시겠습니다. 일동 배 흥 배 흥 평신.
오늘과 어제 결성읍성 단오축제에 이어서 어, 형방청에서 신목대제 행사를 어, 개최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참석해 주신 어, 내외 기분 여러분과 원근 각지에서 찾아오신 출향인 동래정씨 분중 여러분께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를 위해 정성껏 준비하시고 소개해 주신 박만 회장님과 문화재 보호회 회원님들, 이틀 동안 음식 준비에 소개해 주신 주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신목대제는 결성 면민들이 안녕과 총화를 도모하고 한 해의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풍습에서 유래되었고, 신목제를 올리는 회나무는 세종 칠 년 당시 결성현 정구령 현감님께서 식수한 것으로 영조 천칠백오십 년경부터 신혼이 깃든 신목으로 읍민이 안녕과 풍년을 관장한다 하여 마을 두레시에도 우선 신목제를 지내고 일터로 나갔다고 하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모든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치러지고 있습니다.
어, 뭐 저희 할아버지가 그간의 모든 행적은 우리 면민들이 다 아실 줄 압니다만은 어, 회화나무를 심어서 이 지역에 지키는 신목, 신목이 됐으니까 참 감사드리고, 또 이, 이 나무가, 이 현재 신목제 드린 나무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서 이 지역과 또 면민들 그리고 우리 동네 정씨의 자손들의 안녕을 기대하면서 간단하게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후손님께서도 우리 할아버지가 심어놓으신 이 신목을 그리고 이 자리에 많이 오신 여러 내빈과 또 종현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할아버지의 영험한 이 신목에 기운을 받아서 모두 건강하시고 그리고 어, 간에 평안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